가족끼리라면 뭐든 용서된다? 이젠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가족 간 재산 다툼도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는 세상이 왔습니다. 여러분, 최근 한국의 한 전설적인 여성 골프 선수가 아버지를 상대로 고소를 했다는 뉴스 들어보셨나요? 이 사건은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죠. 가족 간의 금전적 갈등이 단순한 갈등을 넘어서 형사적인 문제로까지 번졌습니다. 이제는 연예인이나 유명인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도 발생할 수 있는 현실적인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친족상도례 헌법 불합치 결정이 상속소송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친족상도례란 무엇일까요? 가족 간 재산범죄에 대해 형사처벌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고소가 있어야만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는 제도입니다. 한국 형법에 따르면 8촌 이내의 혈족, 4촌 이내의 인척, 배우자 간의 재산범죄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처벌되지 않거나 고소가 있을 때만 형사처벌이 가능합니다. 이 규정 덕분에 가족 간에 발생하는 재산 관련 범죄가 형사적으로 처리되지 않은 사례들이 많았었죠. 하지만 최근 헌법재판소에서 이 규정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시대가 변하면서 가족 간 유대가 약해진 현대사회에서 여전히 가족 간 재산범죄에 대해 처벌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시대에 맞지 않는다고 판단했습니다. 과거에는 대가족 제도 속에서 혈족이 다 함께 생활하며 발생한 문제를 가족 내에서 해결하자는 취지로 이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가정을 이루고 따로 생활하는 핵가족화된 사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가족 간의 재산범죄를 처벌하지 않는 것이 더 이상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본 것이죠. 그렇다면 이 변화가 상속소송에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예를 들어 상속 과정에서 장남이나 장녀가 부모님의 재산을 관리하면서 재산을 불법적으로 착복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친족상도례 규정 때문에 이런 행위가 형사적으로 처벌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헌법 불합치 결정으로 인해 이제는 고소를 통해 증거를 확보하고 형사고소로 처벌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이죠. 이제는 가족 간의 문제라도 형사적인 대응이 가능해졌다는 점에서 상속소송의 전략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속소송에서 중요한 전략은 이제 형사고소를 통해 재산 착복 증거를 확보하고 이를 근거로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더 이상 가족이라는 이유로 무책임한 행동이 용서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법률적 변화가 아닙니다. 가족 간 재산 문제에 대한 새로운 법적 인식이 생겼다는 의미입니다. 가족이라고 하더라도 부모님의 재산을 불법적으로 관리하거나 횡령한 자녀는 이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유류분 위헌 결정과 함께 이제는 패륜적인 행위를 한 자식에 대해 상속에서 불이익을 줄 수 있는 법적 변화도 더해졌습니다. 가족 간 범죄에 대한 관대함은 이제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앞으로 가족 간 재산 분쟁과 관련된 법적 규정들이 더욱 강화될 것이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책임 있는 재산관리를 요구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법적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